안녕.
재밌게 봤어?
안녕.
네.
유.
어, 이쁘다.
안녕.
효정 수고 많았어.
수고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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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었어요?
응.
응.
아, 오늘 너무 늦게 끝났죠?
아이, 괜찮아?
아니요.
아니야.
괜찮아요? 아, 저녁 공연 너무 늦게 끝나서. 괜찮아?
괜찮아요.
오늘 앞머리는 조금 괜찮았지 않았어요?
음.
네. 너무 예뻤어요.
그래요? 고마워, 오늘도 보러 와줘서. 이거 봤어. 아, 또 빛나더라. 나?
목은 괜찮아?
뭐라고? 뭐?
어.
몸?
목.
뭐? 아, 괜찮아.
어. 아, 2시간 동안 또 해야 되니까.
내일은 근데 저녁 공연이니까.
점점 애드리브가 늘어나.
나 애드리브 들어. <laughs>
아니, 아니, 어,
아, 여기 전체가? 그치, 그치. 나는 아직 애드리브 할 짬바는 안 해가지고. 열심히 정해진 거 열심히 하고 있는 뿐이야.
어머니랑 같이 하는데 너무 감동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진짜? 아는 그 스타일리스트 동생들도 왔는데 엉엉 울었대.
음.
나는 근데 이제 많이 봐가지고 <laughs> 눈물은 잘 안 나지만.
어, 난 매회차 우는데.
저 많이 보는데 볼 때마다 보는 것 같아요.
어?
나도 볼 때마다 우는데.
진짜?
어.
우와.
효정아 가서 맨날 웃다 그랬잖아.
그러니까 어떻게 진짜 그래?
내일도 울 예정.
진짜?
<laughs> 내일도 울 예정.
신기하다.
그 아버지랑 어머니랑 둘이 나오는 부분은
너무 신기해. 아, 헤어질 때? 맞아, 그거 진짜 슬퍼.
맞아, 맞아.
거기 눈물.
어? 갈까? 내일 또 오는 사람.
저요.
계속 보면 안 지겨워요?
괜찮아?
진짜
원래 명작은 두고두고 계속
효정이를 봐야 되니까.
원래 계속 봐야 되는 거야.
보는 법.
누나 이렇게 빛나는데 어떻게 보러 오지 않을 수 있겠어요?
<laughs> 콜리야, 콜리?
효정이 때문에 와.
<laughs> 콜리네, 콜리.
효정이 때문에 와.
어.
벌써 2월 끝났네.
2월 끝났어. 오늘 2월의 마지막 날. 아,
내일은 또 새로운 한 달 시작.
시간 진짜 왜 이렇게 빨라? 미쳤나봐.
효정아, 공연 8회 중에 4회를 했는데 소감은 어때?
어? 반을 해서 후련하고요. <laughs> 큰 실수가 없어서 지금 아직 마음이 좋아. 왜냐면 막 살에 걸리거나 아니면 가사를 갑자기 잃어버린다든지 막 이런 수도 있잖아. 근데 아직 그런 경우 없어서 너무 다행이고요. 나머지 4회도 잘 해내야죠.
잘하고 있어.
파이팅!
남은 공연도 화이팅.
고마워. 조심히 가고.
효정이도 내일
안녕.
효정아, 내일 또 화이팅!
보자.
수고했어. 내일 봐.
주말에 또 보자.
남은 공연 화이팅.
내일 봐.
안녕.
잘 자.
보자.
내일 보자.
응.
제가 효정아, 내일 봐.
안녕.